안녕하세요. 정선영 부동산TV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은 5천만원대 부담없는 가격으로 마련 가능한 주말농장 또는 건축 가능한 소형 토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목이 대지이며 수도 전기 배수로 사용 가능하고요. 현재 농막 두고 주말농장 사용 중인 토지입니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요. 부산 울산에서 1시간 거리, 삼랑진 IC, 남밀양 IC에서 10분 거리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상남면 마산리에 위치한 소형 토지 현장에 나왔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지이고요. 면적은 65평입니다. 도로를 이렇게 잘 접하고 있고요. 현재 토지에는 농막이 한 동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풀이 조금 많이 나 있는데요. 이렇게 풀 관리만 하면 반듯한 토지가 나옵니다. 토지는 약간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외지에서 오시면 삼랑진 IC나 남밀양 IC에서 10분 정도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네, 토지의 경계는 농막이 있고 큰 나무가 있는 곳까지이고요. 이렇게 앞쪽으로는 도로를 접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주택 안쪽으로 우리 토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차를 해놓은 이 부분도 맞습니다. 네, 도로 쪽에 수도가 있습니다. 수도가 있고 배수로도 있지만 지금 현재 농막은 방으로만 만들어 놓았고 수도 연결은 안 했고요. 이 물은 이웃집에서 빌려서 쓰고 있습니다. 농막 내부는 촬영을 못했습니다. 농막 내부는 방으로 되어 있고 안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농막 내부의 집기류는 모두 드린다고 하십니다. 네, 계획관리지역이고 반듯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면적은 65평입니다. 이렇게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시다가 차후 신축을 해도 괜찮은 자리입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반듯하고요. 주택을 짓기 위한 다른 기반시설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가격도 부담없는 가격이고요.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